전장의 노래. 열왕기 소원거리. 속임수 공격.
아, 풀었다. 아니,
와, 난 봤다.
속임수 공격.
하하.
못 바꿔서 큰일 났던 거지, 이거.
그거 애초에 잘못되어 있었어.
소원거리.
아, 죽어.
하면서 나와요.
죽어.
전장의 노래, 열한개, 속임수 공격,
넘겨보세요. 나가는 거예요.
나가야 돼요. 터지면 나가요.
나가세요. 좀 확인하세요.
어우,
홈불. 수님. 번개 확인하세요. 집합 내부예요.
맞고 그리고 좀 앞에서 맞아요.
들어가요.
일동,
번개 확인하세요.
이동,
아, 문 좀 닫아줘요.
투님 빼고, 투님 빼고
라면 먹었어요.
속임수 공격,
나가는 거.
현지 밖으로 나가세요. 1, 3으로 번개 확인하세요. 마지막 줄 돌려요.
바탈징 확인하세요. 아까랑 똑같아요, 이거. 대신에 이번에 안전지대가 2시까지밖에 없어요. 되게 좁아요. 산개할 때 조심하시고 1번 징 비워놓으세요. 산개면.
대장.
산개예요. 조심하세요. 산개할 때.
민수님 두 번째,
마지막 쓸리고
혜린님 세
선생님.
들어가세요.
번째.
제가 살려요.
뭐야?
괜찮아요.
뭐냐고!
아직 커서 어쩔 수 없어요.
몇 컷이에요?
아, 개어이없어.
한 개 내부.
한개고 안으로 들어오는 거. 컷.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들어오세요.
진짜. 괜찮은데 어이가 없어.
1번에 그대로.
내부 컷.
1번에 그대로. 가만.
아이, 날 튕겨나갈 거면 내 옆에 있던 민수님도 튕겨나가야지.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같이 안 죽은 게 억울한 거냐고요.
아, 왜 나만 튕겨나가는데.
맞아. 같이 있었는데 갑자기 힐링만 없어졌어. <laughs>
아, 개빡쳐.
전장의 노래, 대왕별이, 영원개, 속임수 공격,
불분이에요.
가운데로.
이동. 회오리.
하나 있어요.
가져가세요.
됐어요.
성수 밟으세요.
가운데로. <clears throat> 흑염이에요.
네, 쳐주세요, 네. B, 하나, 둘, 셋, 넷, 다섯,
B. 민춘이 거기 있으세요?
하나, 올라가요.
하나 들어가요. 둘, 셋, 넷.
아, 이거 금방이요? 잘안 보여요?
속임수 공격,
지워졌어요.
진짜,
대왕별이,
진짜. 근데 피가 안 난다.
다음 재앙이에요.
가운데 모여서 대사. <clears throat>
대사, 외부 산개, 외부 산개.
안에 있다 산개. 찍고 들어가셔야 돼요.
영원개.
친구가 있어요.
속임수 공격.
가운데로.
첫 번째. 회오리. 발밑에 있어요. 발밑에 있어요.
있어요.
전질.
전질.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2번.
전진 2번. 전진 9번.
도원결의. 속임수 공격.
전지요. 자리 잡으세요.
제이님 거 제가 받을게요.
서드님 거 제가
호롤님 첫 번째 안전지대 2번. 오른쪽 위에 올라가요.
1컷 넘었어요. 또 구독부딜 하실 거죠?
이게 얼마나 편하다고요.
흠.
어?
가운데로
잠깐만요.
빈자리 찾을게요.
기다려주세요. 나와봐요. 시기 사이로 가서 시계 방향. 출발.
소환사 떴어요. 시계 방향.
이쪽으로 갈 거예요. 떴어요.
출발.
AS 전질.
있는 사람 전질 땡기고.
전질.
전질.
들어가세요. 다 쓸리면 가요.
가 커요, 가 커요.
가세요.
아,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회오리.
됐어요.
정면.
요정이.
아, 계좌.
<laughs> 겨자. 트윈타니아 주시 대상 내일 모레 줄 거예요.
전장의 유혹. 열환계.
걷고,
대왕별이 속임수 공격.
저 걸렸어요.
봐요. 회오리. 선생님, 아, 엠버님
대사, 달, 강철.
내부 외부 3개, 내부 외부 3개, 외부
안녕하세요. 찍었어요. 회오리,
트윈 피 많아요. 트윈 치세요.
필드대,
트윈, 트윈.
필드대, 아, 필드대란다. 다 갈게요.
트윈 계속 치세요. 피가 됐어요. 이제 둘 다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속임수 공격.
걸렸어요.
네. 회오리 조심, 흰님. 회오리.
회오리,
강철로 시작, 강철로 시작. 1번에 모여있어요.
1번 오세요. 3개,
한 개, 한 개.
회오리.
회오리.
1, 천천히 돌고 오세요.
대왕별이.
내일 치세요, 내일.
네, 네.
생각이 들리는
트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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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윈 4.
둘이 비슷해요. 트윈 조금만 더. 됐어요. 둘 다.
내일 치세요, 내일.
내일, 내일. 됐어요.
거요.
가운데로. 좋아요. <clears throat> 옥사만 조심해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식사 확인하시고.
5분 미만이신 분들 다 드시고.
생존기 한번 올려달라.
새로 충전하고 먹으시면 돼요.
아, 빨리 달려.
오프닝에 탕약 있으면 다 쓰세요.
바하무트님.
아, 내가 안 걸렸구나.
네. 아, 방향,
잘 모이시고.
데미장 한정.
한 1분 정도 남았을 거예요.
바로 넘어가요, 본질.
전장의 노래.
아크몬.
넘어가세요. 아크몬이.
태양대리. 흑임수 공격. 영양계.
하나,
한 방, 두 방, 세 방.
둘, 셋.
전질 준비하시고, 엑사 볼게요.
엑사플레어.
조금 올라가면서 한대요.
옆에서
왼쪽 뒤.
뒤에서 와요.
대각선.
이번 거 쉬워요.
아크몬, 같이 맞는 아크몬이에요.
넘어와요.
나이트에게 구원.
하나, 둘, 셋.
방향콜 슬슬 도셨을 거예요. 확인하세요. 모나파. 가운데로.
데미지 와요.
갑자기 서약 수호장.
이동.
교대 됐어요. 준비 됐어요.
어,
다음 모나파 오는 거야?
네.
네. 랩사 보세요.
흑임수 공격.
왼쪽에서 와,
엑사 보세요.
뒤에서 와요.
오른쪽에서 와요, 오른쪽.
뒤에서 와요, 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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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방향 확인하세요. 길 내시는 분들. 모나파
사기 방위 정신 뿌리치기.
들어갔어요?
다음 아크몬 와요.
잠깐만요.
아크몬 와요.
태양대리.
밥 먹었어요.
천무 아크몬이에요.
왜, 잠깐만.
아, 아니.
아, 저, 앞에서 아빠가 불렀어.
다섯 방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나고 땡겨도 돼.
됐어요.
다음도 모나파요. 모나파
알모님한테 먼저 쓸게요. 알모님한테 보여주세요.
엑사플레어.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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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A에서 와요. 같이 맞는, 아, 모나파 먼저 맞고 같이 맞는 아크몬이에요.
다몬 아빠죠, 이거.
네,
흑임수 공격.
네, 모나파.
다모나파예요.
가운데로.
모나파. 같이 맞는 아크몬이에요.
영양계.
아크몬이에요.
6장 와요. 이거 도와주셔야 돼요.
케이님한테 구원.
내가 알모님 힐할게. 아니, 혜님한테 힐.
어, 나는 해가 계속. 둘, 셋, 넷, 다섯, 여섯. 엑사플레어.
가운데.
저 만화 이동.
저 이거 선생님한테 드렸어요.
아, 그냥 해요.
다음 어디
네, 그냥 해요.
앞에서, 앞에서,
엑사, 엑사.
엑사플레어.
앞에서.
뒤에서 와요.
아, 뭐야? 아, 뭐야?
모나파. 마지막 모나파. 영약 까요, 다 영약 까요.
정신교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전장의 레비.
영약 이미 깠었어요. 모나파. 이 다음 산개예요.
됐어요.
산개.
한 개.
초생력.
한 개.
Limit.
충분히 상기하세요. 충분히 상기하세요.
리민, 리민.
이미.
Lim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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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mit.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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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리민 있어요.
깼어, 됐어, 됐어! 죽여, 죽여, 죽여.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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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와.
아, 드디어. 깼어. 아, 깼어. 아, 깼어, 드디어.
아니야, 아니야. 아.
어, 나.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아, 미쳤어, 진짜. 아,
아, 어떡해.
아, 아, 우리 수저 찍고 나가, 수저 찍고. 와.
아, 어떡해.
아,
춘이 만, 춘이 만.
아, 드디어 깼어.
아, 어떡해.
내 딜 봐, 존나 중요.
아, 진짜 소름 돋았다. 아, 진짜 소름 돋았다. 와.
아, 어떡해.
아, 진짜 마지막 금 안 들어가서 얼마나 짜릿한데.
아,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아, 진짜.
<laughs>